저는 지금 르네 마그리트전이 열리고 있는 인사동의 한 갤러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미술에 관심이 쥐뿔도 없지만 연애하고 썸 타는 새끼들이 미술이 아니라 꽁냥꽁냥을 즐기러 오는 곳이지요.
하지만 미술 감상은 개망신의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매해 이백 명이 넘는 커플들이 미술관에선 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미술관을 방문한 썸남이 되어서 미술관에서 생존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술관에서 생존하는 법은 기본 에티켓 여섯 가지만 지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쌤은 미술 지식을 활용해서 여러분에게 생존을 넘어서 미술 교양이 있어 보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미술관에서 지켜야 하는 에티켓 여섯 가지는 너무 당연하고 어떻게 보면 쉬운 것들이에요. 자, 첫째는 어, 휴대전화는 진동이나 무음으로 전환한다. 자, 두 번째는 음식물을 먹으면서 관람하지 않는다. 그리고 세 번째는 떠들거나 뛰어다니는 행위는 하지 않는다. 자, 네 번째는 작품을 손으로 만지는 행위는 하지 않는다. 자, 다섯 번째는 전시장에서는 앞구르기를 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사진 촬영은 미술관의 규칙을 잘 살펴본다 라는 것입니다. 특히 전시회장에서 앞구르기를 하고 싶어질지 모르니까 들어가기 전에 지칠 때까지 앞구르기를 충분히 해주고 들어가도록 합니다. 아, 일 번에서 오 번은 뭐 초딩들도 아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육 번 사진 촬영에 대해서만 얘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미술관에는 사진에 관한 규칙이 각자 다르답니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 같은 경우는 사진 촬영이 가능한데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는 프라도 미술관 같은 경우는 사진 촬영 자체가 아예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내 표지판을 잘 보고 에티켓을 지켜주기 바랍니다. 하지만 사진 촬영을 허용해주는 미술관들도 공통적으로는 셀카봉, 삼각대, 플래시를 이용한 촬영은 거의 모든 곳이 금지되어 있으니까 유의하세요. 셀카봉과 삼각대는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쳐도 플래시는 왜 안 되는 걸까요? 이 플래시는 순간적으로 강한 빛을 작품에 비추고 비록 약하지만 열을 발생시킵니다. 눈이 부시죠. 이게 반복되면 오래된 작품 같은 경우에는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짧은 짧은 시간들이지만 그 시간들이 누적되다 보면은 작품을 태양 아래 놔둔 것처럼 될지 모릅니다. 그깟 플래시 한 방 터트리는 게 어때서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나리자 같은 작품들은 하루 왼종일 플래시 세례를 받지 않을까요? 명화 작품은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세요. 집에 있다면요. 사실 미술관에 가서 사진을 찍어야 하나 싶을 때가 있어요. 아마 미술관에 가서 사진을 찍기에 전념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여기를 언제 다시 오나 싶은 마음에 사진이라도 좀 담아가야지 라고 사진을 찍는데, 장담컨대 아이들한테 미술을 가르치는 저도 미술관에서 찍은 사진을 집에 와서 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오리지널 작품을 눈앞에 두고 핸드폰 액정만 쳐다보고 카메라 액정만 쳐다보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작품을 살 순 없지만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라면 미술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고화질의 사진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우피치 미술관, 프라도 미술관 같은 곳에 홈페이지에 가면은 작품 사진을 고화질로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오리지널 작품을 직접 감상하는 데에 주력하도록 하고, 뭔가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은 나오는 길에 아트샵에 들러서 기념품을 사보는 건 어떨까요?
자, 말하고 있는 동안 어느덧 미술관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인사동이라 그런지 주변에 커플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고 매우 위험한 기분입니다. 이런, 하늘에도 천둥이 치고 있어요. 자, 이제 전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전시장 같은 데 누군가와 올 때는 약속을 잡고 오죠. 어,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들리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우연찮게 정말 정말 갑작스럽게 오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집에서 예습을 하고 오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오늘은 예습을 할 시간이 없이 정말 우연찮게 전시에 들렀다고 가정을 하고 전시회에서 있어 보이는 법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 가지 기술 중에 첫 번째는 선생님이 수박 겉핥기라고 부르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여러분들이 급하게 왔을 때 일단 들어가기 전에 이 전시회의 작가가 어느 나라 출신인지만 한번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이 기술의 특징은 너무 많이 아는 척을 하지 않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르네 마그리트가 초현실주의를 대표하는 화가라고 얘기했는데 초현실주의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쓰는 거지. 아, 맞다. 마그리트가 벨기에 사람인 거 알아요? 벨기에 얘기하니까 와플 먹고 싶다. 이 근처에 와플 맛집이 있는데 와플 맛집 갈래요? 좋았어. 엄청 자연스러웠습니다. 그쵸? 우리 그러면 같이 와플을 먹으러 가볼까요?
그 와플이 벨기에 와플.
두 번째 생존 기술을 알려드리죠. 두 번째 생존 기술은 미술관에 가면 아트샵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기념품을 비싼 가격에 팔아서 호구들을 벗겨먹는 곳이죠. 그리고 이곳에 가면 그 전시회의 대표 작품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면은 어, 마그리트 전시의 대표 작품들이 이곳에 다 모여 있어요. 이런 곳에 먼저 들렀다가 전시를 보러 가는 것도 전시회 대표 작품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전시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선생님은 단연코 일 번, 이 번, 삼 번 기술 중에 삼 번을 가장 추천합니다. 이게 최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멍 때리기의 포인트는 집중한 척하기예요. 그때 잠깐 동안 속도를 맞춰서 걷는 것을 놓치는 것입니다. 작품 앞에서 감상에 빠진 척 멍을 때리는 거죠. 그러면 예시 동작을 한번 볼까요? 막상 하려니 매우 긴장되는군요. 여러분들의 체면을 지켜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잘 보고 배울 수 있도록 하세요.
어, 아, 미안해요. 아유. 어, 이거 그림 너무 좋지 않아요? 음. 방금 한 것처럼 그렇게 되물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어디가 좋다고 얘기해도 좋겠죠? 색이 좋네요, 느낌이 좋네요, 그림이 슬프네요. 그 정도만 한다면 이젠 여러분들은 누가 보더라도 그림 감상의 고수가 될 겁니다. 전시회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어, 원본 작품들은 없네요.
하지만 관람자가 참여하는 인터랙티브 아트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 재미있었고요. 마지막에 넓은 공간에서 펼쳐지는 미디어 아트 존에서는 웅장한 음악 소리와 함께 그림들이 다가올 때 기존의 그림 감상에서는 느껴본 적 없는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원본은 없지만 재미있는 전시였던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미술관의 커플지대에서 생존했고 저의 짧은 미술 지식도 들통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의 썸녀는 저의 미술 지식에 반해버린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